안녕하십니까 비타민 여러분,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BMW 지니어스 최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PHEV 모델 중에서 오삼공이 모델의 연비 리뷰 시간입니다. 이 BMW의 오삼공이 모델이 실제로 장거리 운행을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연비가 나오는지 테스트를 해볼 거고, 현재 배터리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연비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오삼공이 차량에 탄 상태이고 현재 지금 배터리 충전량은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출발하기에 앞서 연비 리셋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카에 들어가서 주행 정보에서 지금 주행 데이터를 리셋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연비는 리셋이 된 상태이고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도 연비를 띄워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연비를 띄워놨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오삼공이의 연비 리뷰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전기만으로는 이십육 킬로미터가 나와 있고 이 상태에서 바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. 이 차량의 공인 연비가 현재 십육 점 칠 킬로미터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 전기를 다 쓰고 나서 얼마나 가는지도 보여드릴 거고, 이 이십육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실제 얼마나 달릴 수 있는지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목적지는 삼성전시장, 코오롱 삼성전시장에서 이제 에버랜드까지 갈 예정이고, 어, 아마 지금 거리상으로 얼마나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에버랜드까지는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, 어, 그 다음에 도착 예정 시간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. 왕복은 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연비를 보는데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지 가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오삼공이 같은 경우는 이전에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어, 시스템 출력이 이백오십이 마력이 나왔고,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백구십이 마력이 됐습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실제로 운행하면서도 느껴질지 그런 부분들을 느껴보고, 어, 역시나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매력은 전기차처럼 탈 수 있다는 것도 좀 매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배터리가 어느 정도 차 있는 상태에서는 굉장히 어, 부드럽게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하고, 실질적으로 집이라든지 회사에서 충전이 가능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냥 전기차처럼 평소에 운행이 가능하고, 장거리를 갈 때는 하이브리드 차처럼 운행이 가능하다는 게 이 PHEV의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전기 모터의 주행 가능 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라고 나오는데, 예, 실제로 요즘 같은 날씨에서는 더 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얼마나 더 갈 수 있는지도 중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
이 오삼공이 모델에 들어간 전기 모터는 백십삼 마력의 모터 출력과 이십오 점 오 토크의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기만으로 갈 때는 백사십 킬로미터의 속도까지는 전기만으로 가속이 가능하고 그 이후에는 엔진이 걸리게 됩니다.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사실 백사십 킬로미터를 넘을 일도 잘 없기 때문에 전기만으로 운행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전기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, 전비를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일 킬로와트 시당 몇 킬로미터를 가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전비도 괜찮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지금 공식 전비 같은 경우는 일 킬로와트 시당 삼 점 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하는데, 어, 제가 이전에 테스트 해봤을 때는 그보다 훨씬 더 상회하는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일반적인 전기차 같은 경우는 뭐 테슬라라든지 BMW의 아이쓰리는 전비가 킬로와트 시당 오에서 육 정도 나오는데 이 PHEV 모델들은 약 삼 킬로미터대가 나오는데 실제 연비는, 전비는 더 잘 나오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한번 이렇게 보면은 실제 전비는 요 정도 되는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역시나 가솔린 차도 굉장히 조용하긴 하지만 이 전기 모드로 갔을 때는 내연기관, 그러니까 가솔린보다도 훨씬 더 조용한 느낌이 좋은 것 같고, 승차감도 사실, 어, 저는 순수 전기차보다는 이 플러그인 모델이 더 부드럽고 편안하게 느껴지긴 합니다. 그리고 저는 항상 이제 고객분들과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상담을 할 때는 어, 굉장히 자동차가 이제 전기도 쓰고 내연기관도 쓰다 보니까 좋기는 하지만 집이라든지 회사에 충전 시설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충전을 하면서 탔을 때 그 만족감이 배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충전을 할 수 있는 고객분들, 인프라가 갖춰진 분들께는 굉장히 추천을 할 만한 차량입니다. 네, 지금 거의 이제 목적지까지 십오 분 정도 남은 상태이고, 전기가 사실은 이때쯤 되면 지금 끊길 줄 알았는데 지금 전기만으로 삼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했고 주행 가는 거리가 십삼 킬로미터가 떠 있습니다. 전비는 육 점 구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라고 써 있는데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은 완충 상태에서 이렇다고 하면 한 칠십칠 킬로미터 정도 달릴 수 있는 주행 가는 거리인데 생각보다 정말 전기만으로 많이 가는 것 같고 그리고 전비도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이 오늘은 원래 이제 전기가 없을 때 연비를 찍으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전기로 너무 오래 가다 보니까 예, 전비를 한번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모드에서 이제 엔진 전기 같이 썼을 때 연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전기가 이렇게 오래 갈지 몰랐는데 실질적으로 하루에 한 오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타시는 분들이고 집이라든지 회사에서 충전이 가능하면 왕복은 순수 전기만으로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실질적으로 전기 충전 비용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이제 뭐 시기, 이제 계절에 따라서 시간대에 따라 다른데 지금 일 킬로와트 시당 보통 요즘에 백칠십 원에서 한 이백 원 사이로 알고 있고, 어, 완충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 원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천이백 원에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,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는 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천이백 원이면 요즘 유가 생각하면은 휘발유 일 점 오 리터에 한 육십 킬로미터를 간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좀 효율성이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에버랜드에 도착을 한 상태입니다. 사실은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 상단에 이제 전기만으로 주행 가는 거리가 출발하기 전에 이십육 킬로미터였는데, 그래서 지금 사십일 킬로미터인 에버랜드까지 오는 동안 전기를 다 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, 어, 사십일 킬로미터를 오고 나서도 주행 가는 거리가 오 킬로미터 더 갈 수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비 같은 경우는 현재 육 점 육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로 나와 있고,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면 총 사십일 점 이 킬로미터를 주행하는 동안 기름을 한 방울도 쓰지 않았고 사십일 킬로미터를 전기만으로 왔고, 전비 같은 경우는 육 점 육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가 나왔습니다. 실질적으로 지금 전비만으로 단순하게 계산을 하면은 이 차량이 배터리 용량이 실사용량이 십 점 팔 킬로와트시이기 때문에 십 점 팔 곱하기 육 점 육을 하게 되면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는 전기만으로 운행이 가능하다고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. 어, 이 차량이 공식적으로 인증받은 게 사십오 킬로미터인데 오늘 같은 경우도 날씨도 좀 좋고 하다 보니까, 어, 더 이제 좋은 전비가 나왔던 것 같고, 지금은 이제부터는 강제로 전기를 다 쓰고 나서 하이브리드 모드를 이용해서 이제 목적지 삼성전시장에 도착했을 때 나오는 연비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, 어, 이제 저희 삼성전시장에서 에버랜드까지 갈 때는 순수 전기만으로 갈 수 있는 거리를 보여드렸고, 네, 그래서 오삼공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높은 효율이 나오는 차량이었고, 제가 추천드리는 고객은 집이라든지 회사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시설이 있다고 하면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될 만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이 BMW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